자, 아빠어디가 해외편, 이 꼬맹이가 가는 세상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꼬맹이의 시선으로. 여긴 비즈니스 비싼데.
아빠랑 둘이만 가는 거래.
자, 아빠어디가 해외편 시작해보겠습니다.
권역 김승준 이거 보고 있느냐?
어디 갑니까?
몰라.
우리는 카자흐스탄에 갑니다.
맞아요.
그리고 또 키르기스탄에 갑니다.
이렇게.
자, 재밌겠나요?
아니요.
알마티.
손님 여러분, 곧 이륙하겠습니다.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맛있어?
응?
맛있어? This is 알마티
몰라요.
in 카자흐스탄. 좋았어요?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알마티 Airport 알마티.
하야사.
카자흐스탄 혼자 할 수 있어요?
아빠 있잖아.
아빠 사라지면 어떡할 거예요?
나도 사라지.
잘 가요. 오늘의 첫 숙소는 여기입니다. 좋지요? 호텔이네요.
그냥
네, 씻고 누웠습니다. 아빠어디가 해외판. 내일부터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카자흐스탄의 두 번째 아침이 밝았습니다. 풍경을 보여드리죠. 아침 풍경입니다. 창문 열리면 이런 아침 풍경에 어제 막 불꽃놀이도 하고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이 꼬맹이 어떡해요? 아빠어디가 힘드네요. 한국으로 돌아가. 네, 알마티입니다. 카자흐스탄이고요. 무지개 흘러요. 아빠 이렇게 부지런한데 말이야. 지금 8월 중순 기준 오늘 16일입니다. 15일 날 왔고 광복절 날 왔네요. 생각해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침 날씨 너무 좋고 습하지가 않아서 좀 건조한 날씨여서 한국 사람들이 딱 좋아할 만한 날씨인 것 같습니다. 우리 꼬맹이 아침 소가 다 틀리거든. 우유 맛이 틀려? 우유 맛이 어떤데? 더 맛있어?
콩우유.
콩우유 같아? 모두가 궁금하실 카자흐스탄 조식 죽이 있고요. 내리는 소세지와 계란, 매콤한 가지, 파프리카 볶음인가? 너무 맛있었습니다. 네, 이 정도. 아, 이런 거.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티. 짱.
아빠와 카자흐스탄. 아이고. 자, 처음 카자흐스탄 밖에 나온 소감이 어떠십니까? 소감이 어떠냐고. 집이 좋아, 여기가 좋아?
어? 집.
잘 가. 못하겠다. 버스를 탔습니다. 짜잔. 오, 퍼포먼스. 기름밥. 지금. 자, 28 파크에 도착했습니다. 아, 일부러 그랬구나. 아, 네, 찍어도 되네요. Hello! Здравствуйте! 물 먹는 중. 아, 어쩐 길길래 딴 거인 줄 알았더니 똑같은 거구나. 자, 한마디 하세요. 우리 어디 가요? 네? 몸이 아픕니다. 지금 여행 3일차 아들의 몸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젊은이들 진짜 많다. 와, 죄다 젊은 사람이네. 어르신들은 올 일이 없겠지만 있네. 우승컵도 있어.
Предоставляем микрофон, время судейское нашим рефери и начинаем сегодняшнюю игру.
와,
Первое место, сертификат на денежную сумму 300 тысяч тенге. Команда.
20만 탱게, 20만 탱게, 20만 탱게. 1, 2, 3. 비디오. 아, 쏘리! 쏘리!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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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메시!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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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진할 거야! 오. 오케이, are you ready? 아진, 드바, 3! Sorry! Sorry! 드바, 3! 댄스, 댄스, 댄스! Nice, sorry, 하이파이브. 오케이. 네, 놀이공원 앞에, 청룡열차 앞에 메트로. 네, 아들은 결국 아픕니다. 미안하지만 잠깐 나왔습니다. 약도 사가야 되고. 네, 아빠어디가 해외편 일단 잠적 중단.
라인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저는 지금 현재 카자흐스탄 CU 직원입니다.
아, 와. 빠밤, 멋있다. 알뜰한 양말 말리기. 무지개입니다. 고려 야채 시장. 카자흐스탄 호수.